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예, 소리 질러 부산 꼴통할배 소리 질러. 오늘은 여기 부산 진구청입니다. 진구의회. 오늘 제가 부산 진구의회 소리 질러 왔습니다. 야, 이거는 뭐 소리 질러 봤자 들릴라나. 일단 진구의회로 한번 들어가 가지고 부산 진구의회도 구경 한번 합시다. 안에 사무실을 어째 놓고 사는 거. 이거는 뭐 소리 질러도 들리도 안 하겠네. 창문은 그래도 열어놨으니까 어느 정도 이 낮은 층에는 들리겠는데. 자, 부산 진구의회. 그 한 가지 또 좋은 소식은 뭐냐면 아직까지는 해운대구가 1위입니다. 해운대구가 6개월 만에 1억 7천만 원, 진구의회가 1억 5천만 원입니다. 뭐 으리으리한 새 건물에 잘 지났습니다. 우리 진구의회 몇 층인가 모르겠는데 우수상 작품 전시회도 있고요. 진구의회, 예, 진구의회 올라가 봅시다. 의회 계단으로 가나? 엘리베이터 없나? 2층. 자, 올라가기 전에 한번 봅시다. 곽사문, 한갑용, 오택, 손재호, 성나욱, 선연호, 유재필, 박말수, 김민경, 강도희, 김진보, 박강래, 박현철, 최정우, 안수만, 한일대, 이분이, 강지백. 예, 이렇게 쭉 돼 있네요. 일단 사진 하나 찍읍시다. 사진 하나 찍고, 전체를 다 나와야 되고요. 자, 올라갑시다. 귀여워 또 있네. 의회. 의회 사무국장실 있고. 의장실, 부의장실. 안녕하세요. 혹시 의장님 좀 만날 수 있습니까? 예? 아, 뭐 해보십니까? 아, 거기서 그럼 보면 되겠네. 예, 5시에 행사했다고 지금 못 만난다네. 화장실이네. 아, 더 잘 됐네. 1층 행사하면은 의회 사무국이고.
자, 여기서 한마디 하고 그래 갑시다. 와, 내 아들 있어가. 저 어디에서 하는 겁니까? 구에서에, 구청에서 하는 겁니까? 구의회에? 구에서 한다니까 애들이 있어서 이어서 내가 진짜 차마 아들 앞에서는 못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지에 아들한테 그러면 안 된다 아닙니까? 그냥 밖에 나가서 할랍니다. 야, 그래도 해운대구가 그래도 저력이 있습니다. 아직 1등입니다. 제가 볼 때는 부산 시내에서는 1등 하겠네요. 또 우리 진구가 1억 5천이고 우리 해운대구가 1억 7천입니다. 1억 7천. 갑자기 또 비가 오나. 자, 그래도 뭐 비 맞고 해야지 어쩌겠습니까? 자, 아까 옆으로 가가지고. 자, 하겠습니다. 아, 비가 많이 오는데 얼른 하고 갑시다. 네! 이노! 부산진구 의회 의원들 잘 들어! 지금 서민들, 국민들은 못 죽어 정말 죽고 싶은 사람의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고 있다. 야! 부산진구 의회 의원들! 너희들은 1억 5천만 원으로 해외여행 잘 갔다 왔습니까? 서민들 쇠가 빠지게 새벽 시장 나갔어. 열심히 일하고 노고다 판가가지고 몸 다쳐가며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벌은 돈으로 납부한 세금으로 피 같은 서민들 세금으로 두바이로 호주로 1억 5천만 원 여행 잘 다녀왔습니까? 야, 이 양반들아, 자기 사업에서 돈 벌고 의원 해가지고 한 달에 400만원 500만원 월급 받고 해외여행 공짜로 다니고 세상에 온 동네 생색내면서 얼굴 내밀고 사진 찍고 또 내년에는 어디로 여행 갑니까? 여러분들 해외여행 동호회입니까? 예? 당신들 1억 5천만 원으로 해외여행 다닐 때 이 나라 백성들 주민들은 몇 명이 자살하고 있습니까? 정말 할매들 그 오르막길 올라다니면서 파지주스로 다니고 시장 바닥에 난전 엎드려 가지고 나물 팔고 그런 노인들이 눈에 보이지도 않아지요. 에라이 나쁜 인간들아. 선거철 한 표 달라고 우리 주민들 서민들의 손과 발이 되고 머슴이 되어서 정말 열심히 일하겠다라고 한 표만 달라고 그렇게 애걸복걸하면서 한 표만 달라고 할 때가 언젠데 완장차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까? 부산진구 의원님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년부터는 해외여행 가지 마세요. 동네에서 그렇게 손가락질 받을 일을 그렇게 하고 싶습니까? 부산진구 의회 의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여행은 아무나 가나, 여행은 아무나 가나, 구의원이 되어야 여행 가지. 여행은 아무나 가나, 멍청한 국민들 모두 다 속이고 해외여행 다니자. 여행은 아무나 가나, 구의원이 되어야 가지. 멍청한 국민들 아무도 모른다. 우리끼리 해외여행 가자. 자, 우리 부산진구 의회 의원 여러분, 옛날에 당신들도 못 살고 못 먹을 때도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부산진구에도 많은 서민들과 어려운 백성들이 하루하루 정말 죽지 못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한 명, 두 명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서민들이 피땀 흘려낸 세금으로 1억 5천만 원 당신들이 6개월 만에 해외여행 그렇게 다녀서 국민 세금 다 날리고 여러분, 해외 가서 맛 좋은 음식 먹고 좋은 데서 자고 그렇게 와가지고 한국에 왔어 된장국 먹으니까 된장국 맛이 어떻습니까? 부산진구 의회 의원님들, 당신들 머리에 정말로 우리 서민들 백성들이 머리에 들어 있습니까? 예, 한 달에 두 번, 세 번 만나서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잘 계십니까? 예, 잘 있습니다. 우리 내년에는 어디로 해외여행 갈까요? 당신들, 당신 사업에서 돈 벌고 나라 세금으로 한 달에 400만 원, 500만 원 월급 받고 해외여행 공짜로 잘 다니고 온 동네 잔치마다 다니면서 떡 얻어먹고 얼굴 사진 찍고 좋다. 요즘 어린애들 제 선호하는 직업이 구의원입니다. 지금 아이들 직업 1위 구의원. 아저씨, 구의원 되면 해외여행 무료로 가요. 구의원 되면 세계 일주 다닌다. 나라 세금으로. 여러분, 부산진구 의원 여러분, 부끄럽지 않나요? 예? 제발 내년에는 여행 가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처음에 우리 주민들에게 한 표만 달라고 정말 열심히 일하겠다라고 마당쇠가 되고 머슴이 되어서 이 부산 진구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하겠다라고 한 표만 달라고 애걸할 때 그때 심정으로 다시 돌아가기 바랍니다. 부산진구의회 의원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정말 몸이 아파도 병원비 아낀다고 병원도 못 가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당신들은 뭔데 국민 세금으로 해외 연수라는 명목으로 온 세계 여행을 그렇게 다닙니까? 1억 5천만 원, 1억 5천만 원이 누구 집 이름입니까? 예? 정말 우리 서민들, 백성들 직업 다 죽어갑니다. 일본 오염수니 부산 부전시장 상인들 다 죽어갑니다. 제발 우리 부산진구의회 의원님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우리 서민들, 백성들, 어렵게 사는 우리 서민들을 위해서 일해주기 바랍니다. 이제 내년에는 해외여행 가지 마십시오. 그 돈으로 당신들 동네 노인들 밥 한 그릇 사주고 애들 필기도구 하나 사주시는 게 정말 나라를 위하고 부산 진구를 위하는 일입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는 해외여행 가지 마십시오. 부디 이 목소리가 당신들 마음에 비수처럼 꽂혀서 다시 한 번 더 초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서민들, 백성들 하루하루 못 죽어 살고 있습니다. 부디 내년에는 해외여행 가지 마시고 우리 서민들을 위한 정말 우리 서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을 위해서 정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물러갑니다. 아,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부산 진구 의원님들 2등 했습니다. 1등은 해운대구 의회 1억 7천만 원, 6개월 동안 1억 7천만 원, 두바이, 스페인 1억 7천만 원으로 부산시 1등, 해운대구 의회, 부산 진구 의회 2등 1억 5천만 원. 그래도 1등 안 해서 다행입니다. 부산시 해운대구 의회 1억 7천만 원 1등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그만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부산 진구 의회 의원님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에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소라피오 죄송합니다. 갈게요.